뇌피셜 배구 돌팔입니다. 자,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챔프전 이 차전이 종료가 됐죠. 어, 일 차전은 그래도 두 세트, 일 세트, 삼 세트는 도로공사가 끈질기게 추격을 하기라도 했는데 이 차전은 핑크거미가 조금 더 압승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매우 일찍 끝났어요. 러닝타임이 짧았는데 요번에는 어떤 승패 요인이 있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만 약간 일 차전 때 제가 올렸던 영상에 약간 재방송 느낌이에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이제 디테일한 차이는 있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스타일이 동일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자, 얼음찜질 대상자가 늘었죠. 예, 감기 이슈입니다. 저번에 제가 일 차전 때는 주로 감기가 클러치박과 배천이 몸살 증세가 심해가지고 얼음찜질을 하고 컨디션이 저조했었는데 이번에는 보시다시피 한 다섯 명 정도가 얼음찜질을 하고 세 명이 마스크를 꼈죠. 월세안까지 마스크를 꼈어요. 그리고 얼음찜질은 그 세 명하고 유교세타 최리가 중간중간 얼음찜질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마스크를 낀 것은 아무래도 저번에 일 차전 때 아니 그렇게 감기 증세가 심한데 마스크도 안 끼고 시합에 임하면 어떡하느냐 그래가지고 그 여론을 의식을 하고 마스크를 낀 것 같습니다. 근데 특히 걱정되는 게 클러치박하고 배천이었잖아요. 그 두 사람이 일 차전 때보다는 컨디션이 약간 회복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며칠 지났으니까. 그러니까 감기 컨디션이 회복됐다는 거고, 이제 전반적인 플레이, 플레이도 조금 당연히 약간은 회복됐는데 아주 원활한 몸 상태는 아니었지만은 감기가 조금 회복이 된 듯 보였어요. 조금 움직임이, 몸놀림이 약간 가벼웠어요. 아마 삼 차전 때는 좀 더 가볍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나빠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월세안과 유교세타도 얼음찜질을 하긴 했지만 어, 감기가 심해 보이진 않았어요. 이번에 이 차전 때 페인 중에서 감기의 비중이 일 차전만큼 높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단지 최리는 좀 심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몸놀림이 느리고 뭐 스피드랑 파워가 떨어지고 이거는 뭐 통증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체력이 떨어진 건지 감기 때문인지 구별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물론 복합적인 거겠지만, 근데 얼굴을 보면은 저게 이제 감기 얼굴인지 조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최리의 오늘 얼굴 표정이 일 차전 때의 클러치박이나 배천하고 좀 유사한 표정이었습니다. 좀 많이 안 좋아 보였고요. 이따가 또 리시브 얘기를 할 건데 그때 또 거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핑크거미는 일 차전 때랑 마찬가지로 또는 그 이상으로 체력 관리와 몸 상태가 양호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배구 팬들이 항상 말을 하잖아요. 이번에 포스트 시즌 구단들이 도로공사하고 아파트가 너무 주전 위주의 정규 시즌 운영을 했다. 그래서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주전 멤버들이 체력 저하에 시달리고 부상에 노출돼 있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간만 몸 상태가 이상이 있어도 주전을 아꼈던 핑크거미가 후반기에 가서 월등하게 유리해졌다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시합에서 특히 눈여겨볼 수 있었던 그런 멤버는 최그라였습니다. 저번 일 차전 승리가 되고 나서 단자형이 시합 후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 아, 체흐라를 좀 더 오늘 일찍 쓸 걸 그랬다라는 말을 함으로써 다음부터는 체흐라가 일찍 투입이 될 거라는 것을 은연중에 암시를 했었는데 어, 그 기대대로 이 세트 초반에 구김해진 현김나이와 교체가 돼가지고 투입이 되고 시합 종료 삼 세트 끝까지 쭉 있었죠. 그러니까 이번 시즌 중에서 가장 플레이 타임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삼 세트에 약간 좀 위기가 왔었을 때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낸 중요한 블로킹도 이제 십일 대 십일 그때쯤에 하나로 또 잡았고요. 단독 블로킹을 혁혁한 공로를 세웠는데 이렇게 된 원동력도 체흐라가 저번 시즌에 피로 골절 연습 때였나? 뭐 피로 골절을 입고 나서 한 사 라운드 동안 시합에 출전을 하지 못했다가 오 라운드 때부터 조금씩 출전을 하기 시작했는데 약간 오버해서 좀 아꼈죠. 피로 골절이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하루에 점프 횟수를 제한을 하고 그 점프가 되면은 또 나오게 하는, 한 시합에 좀 한두 세트 정도만 투입이 되고 그것도 후반기에 약간 한 오 분 정도씩 이렇게 하고 바로바로 빼줬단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너무 오버스럽게 너무 예민하게 출전 시간을 제한한 건데 그게 이제 챔프전에 와가지고 이제 완벽 회복이 돼서 투입이 되니까 아주 건강한 상태로 어, 중요한 시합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 점에서 유리했고, 아, 두 번째 승패를 가른 요인이 저번 일 차전과 마찬가지로 서브 공략을 잘했고 도로공사의 리시브가 난조가 됐다. 더 난조가 됐죠. 일 차전 때보다. 요번에 김천도령 김종민 감독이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세 세트를 시합을 했는데 세트별로 포메이션이 다 달랐습니다. 일 세트에 일 단 저번에 리시브 난조가 심했으니까 리시브를 보강하는 포메이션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발이 클러치박이 선발에서 빠졌죠. 월세얀과 문가든이 선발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매우 수비적인 포메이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인 리시브를 하지 않았습니다. 도로공사가 이 인 리시브 체제를 포기한 거예요. 그걸로 저번 시합에서 공략을 당해가지고 졌으니까 이번에는 삼 인 리시브로 갔습니다. 세 세트 전부 다. 첫 번째는 클러치박이 공격력을 포기하더라도 일 세트에서는 문가든과 월세안으로 디그와 리시브를 보강했습니다. 그러나 역부족이었죠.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트 때는 안 되겠다. 수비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 공격적으로 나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클러치박과 문가든을 투입했습니다. 그래서 클러치박도 리시브에 가담을 했습니다. 서브를 좀 받았죠. 물론 리시브 면적이 좁은 한 이 점 오 인 리시브 정도 됩니다. 클러치박은 목적타를 많이 받진 않았어요. 한 몇 개 받았는데 그랬는데도 이제 졌단 말입니다. 고, 그래서 안 되겠다. 삼 세트에는 더 공격적으로 나가자 해가지고 이번엔 문가든을 뺐습니다. 오늘 문가든은 서브 리시브가 그리 나쁘진 않았어요. 보시다시피 효율이 오십팔 퍼센트 정도 됐으니까 평상시하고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리시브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클러치박과 전새얀이 삼 세트에는 선발로 투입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효과가 있었어요. 세트 후반에 역전까지 했었죠. 이십일 대 이십인가? 그런 식으로 역전까지 가는 좀 효과를 발휘를 했는데 이제 막판에 어, 핑크거미의 위기 대처 관리 능력으로 이따가 또 언급을 할 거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승부를 가져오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어, 몇 가지 대안을 준비를 해온 김종민 감독의 준비성이 좀 엿보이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중요했던 아킬레스건이 최리였습니다. 최리가 자, 지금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그 리시버들이 바뀌었죠. 리시브를 하는 공격수들을 바꿔가면서 넣었는데 리베로는 똑같았잖아요. 최리가 일, 이, 삼 세트 다 나왔잖아요. 당연히 다 나왔는데 최리의 리시브 효율이 보시다시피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번 시즌 최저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그리고 어, 단순히 효율만 낮은 것이 아니라 어, 리시브가 터졌죠. 받으면은 막 멀리 멀리 팡팡 날아가고 그랬단 말입니다. 서브 에이스도 한번 허용을 하고 평상시 최리 같지 않았어요. 최리가 이번에 감기가 옮은 것 같습니다. 옮아가지고 얼음찜질 오형제 중에서 최리가 컨디션이 제일 안 좋아 보였어요. 원래는 최리가 주장으로서 어, 격려라든지 조언을 팀원들에게 많이 하고 화이팅도 으쌰으쌰하게 넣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모습이 없었죠. 그러니까 일 차전 때의 배천하고 양상이 비슷했습니다. 본인이 지금 뛰는 것도 내 코가 석자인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월세안이나 문가든 같은 경우는 서브리시브가 괜찮았는데 최리가 터지는 바람에 리시브 난조를 보였다. 근데 이제 리베로 대결에서 반면에 핑크거미에는 란리베는 물론 일 차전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준수하게 서브리시브 방어를 했습니다. 뭐 디그는 원래 잘하니까 그거는 뭐 언급을 자세히 안 해도 되고. 그런데 최리의 몸 상태가 안 좋은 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또 핑크가 주전들을 조금 아끼면서 백업을 돌려쓰면서 활용을 하면서 컨디션 관리를 한 게 챔프전에서 승승장구하는 비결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핑크거미에서도 유일하게 갈아 쓴 사람이 있죠. 그것이 란리베입니다. 그러니까 월드킴마저도 가끔가다 쉬는 시합이 있었죠. 예를 들어 장염 때 결장을 했다든가 이런 게 있었는데 란리베는 정규 시즌 완전 마지막 있잖아요. 도비 도수빈이 선발로 출전했던 그 시합을 제외하고는 모든 시합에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에 이제 크게 부상이 있어서 그 트레이드 원인까지 됐었던 그 무릎이 안 좋은 모습이 이제 포착이 됐죠. 이게 이제 어떤 갤러가 발견해낸 건데 출근길에서 무릎이 안 좋아서 계단 내려오는 게 좀 힘겨워 보이는 그런 영상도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이거, 이거야말로 진짜 부상 투혼이죠. 만약에 리베로가 아니라 딴 포지션이었으면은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나마 리베로니까 좀 나왔던 것 같고 투혼을 발휘해가지고 무릎이 좋은 상태가 아닌데도 다이빙 디그를 하고 어, 몸을 날려서 아직까지 전설적인 그런 플레이를 팬들에게 보여준 거죠. 그래서 챔결 기준으로 각종 수비 분야에서 뭐 최고를 달리는 놀라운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지금 챔프전이 이렇게 쉽게 흘러가는 거에 일 등 공신이, 물론 모든 멤버가 일 등 공신이지만 일 등 공신을 좀 두 명만 뽑자면 월드킴이 앞에서 끌어주고 란리베가 뒤에서 묵묵히 지켜주는, 그래서 어떻게 자동차로 보면은 월드킴이 핸들 역할을 하고 란리베가 엔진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식으로 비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세타 얘기입니다. 이것도 일 차전에 언급한 거에서 좀 연장선상인데, 음, 복덩 이원정이 일 차전 때 운영을 매우 잘했잖아요. 근데 이 차전 때는 일 차전 때보다 더 다채로운 코스와 점유율을 골고루 분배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상대의 수비랑 블로킹이 더 분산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제 중앙을 활용한 공격이 많았잖아요. 두리주아를 주로 이, 이용해가지고 외발 이동이라든지 어, 미들 속공을 좀 썼는데 호흡이 약간 안 맞긴 했지만은 그래도 많이 제법 맞았어요. 일부러 혼란을 주려고 이제 복동 이원정은 중앙을 많이 안 쓰고 윙을 주로 쓴다는 선입관이 있잖아요, 상대팀에게. 그거에 어, 혼란을 의도적으로 가중시키기 위해서 미들브로커 공격을 많이 활용하는 의도가 엿보였습니다. 네, 그렇게 된 또 원동력은 또 리시브가 어, 핑크거미도 사실 오늘 리시브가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도 심하게 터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좀 있... 그리고 중간에 또 안 풀릴 때 삼 세트 때 도로공사가 치고 올라오니까 약간 복동 이원정이 운영에 약간 좀 곤란함을 겪고 있는 모습이 좀 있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또 단자형이 퀸 다솔을 투입함으로써 또 퀸 다솔이 그 잠깐 교체로 들어가가지고 운영을 또 비교적 안정적으로 했고, 그리고 나서 퀸 다솔이 전위로 올라가니까 좀 휴식을 취했던 복동 이원정이 다시 들어와가지고 마지막 중요했던 이십 점 이후 클러치 상황에서 그때는 운영이고 뭐고 당연히 <laughs> 옐킴 몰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몰빵이라는 거는 또 중요한 게 토스를 정확하게 줘야 되는데 매우 정확하게 줬죠. 이게 클러치 상황에서 공격수도 중요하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집중력 있게 정확하고 날카롭게 토스를 올려주는 능력이 필요한데 이원정이 그런 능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됐었고, 네 번째 또 승리의 요인으로는 이것도 일 차전에 나왔던 얘기지만은 옐레나와 월드킴의 그런 결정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약간 이 단 토스가 치기 어려운 볼이 올라오더라도 중 근처에 왔을 때 해결해주는 능력. 그리고 오늘은 또 특히 월드킴의 그런 리더십이 어, 발현이 좀 잘 됐습니다. 삼 세트 때 위기가 전반적으로 있었는데 첫 번째 작전 타임 때 팀원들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하고 사기를 일깨워주는 아, 그런 호통, 어, 쉬운 거를 정확히 해야 된다, 이런 거 집중적으로. 그때 이제 다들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화이팅을 해서 분위기를 환기를 시키더라고. 팀원들이 똘똘 뭉쳐서.
Lost our confidence.
어, 우리 지금 우리 자신감 다 잃은 것 같아.
We are two zero. Can we keep calm and more brave?
우리 지금 이 대 영이야. 더 차분하게 또 용감하게 해야지.
Eh? Zero, ball in four, and the pressure in our idea to block and defense. Dai.
어, 우리 그렇게 수비하는 거 자, 우리 하자고 한 거 그대로 해.
자, 뭐 결론은 볼에
네.
사실 그 작전 타임 때 크게 작전이 뭐 들어오진 않았어요. 막 단자형도 소리 지르고 김태희 통역사도 소리 지르고 옐레나도 소리 지르고 뭐 다, 다 소리를 질러. 그냥 작전 타임이 아니고 소리 지르는 타임인데 그 이후에 경기력이 좀 회복이 돼가지고 리드를 쭉 유지를 했었죠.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후반에 다시 위기가 와가지고 역전까지 당했는데 이십일 대 이십이었는데 나머지 오 점을 전혀 실점을 허용 안 하고 옐레나가 한 점하고 네, 네 개의 득점을 월드킴이 했잖아요. 월드킴이 또 전위로 올라가고 이랬었기 때문에 그 중요한 상황에서 스타 플레이어의 역할이 뭔가를 보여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트 때에 또 그 집념의 장면이 있었잖아요. 자, 십팔 대 십사 대 십팔 주먹으로 그냥 대충 어떻게 처리성으로 올린 공이 네트를 맞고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득점이 되는, 그러니까 이제 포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하니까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장면을 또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약간 교훈적인 장면이었는데 그런 면도 있었고 웃기는 면도 있었죠. 그래서 그때 굉장히 핑크거미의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졌잖아요. 약간 개그적인 요소가 좀 있었잖아요, 요 장면에.
예능신마저도 강림을 한 겁니다. 월드킴이 본인이 배구의 신이다 보니까 친구들 중에 이제 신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예능신도 이제 불러가지고 어, 초대를 해서 코트에 발현이 되게 하고, 승리의 여신도 초청을 해가지고 초대장을 어, 보내가지고 같이 활동을 했다. 신들끼리 이제 만찬을 열었다. 예, 요렇게 볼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완전히 이제 낙승을 했기 때문에 체력이나 이런 게 좀 더 세이브 된 것 같아요. 이제 삼 차전을 일요일에 김천에서 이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어웨이 경기를 예측을 해보자면은 마지막 경기고 어웨이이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주전 멤버들이 다섯 명이 감기에 걸렸었는데 그때 되면은 체리도 좀 회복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멤버들도 급성기가 좀 지나갈 거라는 여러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이제 도로공사 쪽에 호재가 좀 많아요. 그리고 두 번을 무력하게 졌다는 거. 그러면은 삼 차전에서 매우 준비를 철저하게 나- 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 차전이 호락호락하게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자면은 오 세트까지 가지 않을까. 오 세트까지 가서 사, 오 세트까지 가서 핑크거미가 결국에는 이제 좀 사, 오 세트까지 가면은 당연히 도로공사 쪽이 체력이 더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핑크거미가 거기서 챔피언을 결정 지을 것 같긴 한데 모든 세트가 매우 박빙으로 갈 것이다. 일, 이 차전 때처럼 무기력한 세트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좀 예측을 해봅니다. 그게 어, 제 예측이 이번에는 틀려서 쉽게 가져갔으면 좋긴 좋겠는데 그래도 챔프전을 재밌게 보려면은 좀 박빙으로 마지막을 끌고 가면은 좀 재밌잖아요. 그렇게 예상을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또 이번 시즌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다음 챔프전 삼 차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뇌피셜 배구 돌팔이었습니다.